문방구 갑니다. 뜨뜨뜨. 아줌마한테 얘기해놨어. 딴딴. 인가? 어차피 상관없잖아. 무, 오, 비겠어. 오! 일단 스톱. 아, 시간 다 했네, 어차피. 몇 개고? 맞지? 왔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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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왔다. 아! 어, 이겼다. 투자금을 정해놨고 해야지. 음, 그렇지. 아이씨. 왔어. 오케이. 왔다, 왔다, 왔다. 왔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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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왔다. 이게 이 단계를 빼지 않고 삼 단계 올리려면 안 주네. 딱 보니까. 어? 그러니까 계속 올라가긴 한데 이게 진짜 개치거든, 여기서. 오! 칠 개. 그렇지. 왔다, 이거. 왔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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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왔다. 그걸, 아, 이거 아닙니까? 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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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뭐고 이거? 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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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뭐가 터졌어. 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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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오십 개인가 봐, 이거. 오, 야, 메달이 없어. 오십 개도 오십 개, 이거. 오십 개지? 어? 메달이 없어. 안 나오는 것 같은데? 드디어 터졌습니다. 이, 사, 육, 팔, 십, 십이, 십사, 십육, 십팔, 이십, 이십이, 이십사, 이십육, 이십육, 이십팔, 삼십, 삼십이, 삼십사, 삼십육, 삼십팔, 사십, 사십이, 사십사, 사십오. 다섯, 다섯 개 안 나오네. 사십오, 사십육, 네 개 안 나온네, 이게. 사장님한테 갔다 와야 되겠다. 형님, 예. 저 메달이 안 나옵니다. 오십 개 걸렸는데 몇 개 안 나왔네. 한, 만, 예?
내가 나와? 메달이
메달이 없는 것 같아. 땡땡 그래도 안 나오더라고요.
내 그림에서 안 나와요?
한 다섯 개 안 나온 것 같아. 살리 보니까.
아, 여기 나와 있는 그 중에서 오십 개 사십오 개다.
예, 오십 개 걸리는데 지금 사십오 개거든요. 예.
어, 현재까지 이래가지고 이제 처음 이제 오십 개 걸려서 나오는 거예요?
지금 보면, 예, 한 만 원치 넣었습니다. 만 얼마 했는데.
오.
근데 지시크림에서 메달이 안 나오더라고요.
그렇구나.
오십 개 넣어야 되는가 보네.
예.